자, 물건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일 층은 필로티 구조와 주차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이 칠십 평, 건물 연면적은 백삼십구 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층에 네 가구, 삼 층 세 가구, 사 층 두 가구 해서 총 아홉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건물의 옆쪽과 뒤쪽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을 한 상태이고요. 여기에 계량기가 총 아홉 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쓰레기 분리수거도 잘 되고 있고 건물의 관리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축에 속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측면에서 촬영을 한 모습이고 건물의 외관도 상당히 깔끔하고 하자가 없어 보이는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전면에서 촬영을 했고요. 사 층에 보시면 테라스와 다락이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보시면 다 다가구 주택으로 밀집이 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왼쪽에서 촬영을 해봤고 전면은 타일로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건물의 디자인이나 관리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물건이 아마도 경매는 상당히 인기가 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주차장 쪽의 내부 모습이고요. 어, 일 층 천장 위에 텍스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어, 전혀 하자가 없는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특별한 하자가 없기 때문에 뭐 특별히 낙찰받고 난 뒤에 수리할 부분도 많지 않아 보입니다. 자, 일 층 내부로 들어가 봤고요. 내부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에 또 씨씨티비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운영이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청소 상태도 좋고 외벽도 내벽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좋은 축에 속합니다. 이 층은 전체 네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 점 오 룸입니다. 오른쪽부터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단을 올라가시면 또 다른 타일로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얀색 타일보다는 상당히 또 신경을 쓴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삼 층에는 전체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투룸 한 개와 일 점 오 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현황입니다. 예, 사 층에는 일 점 오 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사 층에는 또 좋은 게 테라스하고 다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자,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해서 쭉 촬영을 한번 해봤고 청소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는 도면을 통해서 물건의 내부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일 층 평면도이고요. 지금 여기가 계단실입니다. 계단실이고 계단실 아래쪽에는 조그마한 창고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바깥쪽으로는 총 일곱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그런 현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층은 총 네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계단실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부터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백일 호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계단실을 들어가시게 되면 앞쪽에 주방 겸 거실이 있고 오른쪽에 안방, 왼쪽으로 보시면 여기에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현황이고 바깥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조그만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이 호 같은 경우에는 이쪽 현관으로 들어가시면 왼쪽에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바로 앞쪽에 주방 겸 거실, 그리고 안쪽에 어, 원룸을 해서 한 가구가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 이백삼 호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 호와 같은 구조로 되어 있고 이백사 호는 이백일 호와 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백일 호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 호보다는 조금 평수가 큰 평수로 되어 있고 또 이백사 호는 이백삼 호보다는 조금 큰 평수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한 일 점 오 평에서 이 평 정도 사이는, 어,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계단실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으로 통해서 아래쪽으로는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이 층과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투룸 같은 경우에는 방 일과 안방이 위치를 하고 있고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왼쪽으로는 욕실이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백일 호 같은 경우에는 이백일 호와 동일한 구조, 그리고 삼백이 호는 이백이 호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층의 평면도를 보시면 여기 계단실을 중심으로 해서 위쪽과 아래쪽으로 각각 한 가구씩 배치가 되어 있고, 사백일 호 같은 경우에는 여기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거실 겸 주방이 위치를 하고 있고, 안쪽으로 안방이 있고 왼쪽으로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면 베란다가 나와 있고 실내 계단을 통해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 사백이 호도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일공팔공이팔 번입니다. 양산시 물금읍 범어리 이천칠백칠십팔 다시 이십이 번지, 건물 이름이 엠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의 종별이 다가구, 원룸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토지 면적 칠십 평, 건물 면적이 전용 면적으로 백삼십구 점 삼사 평에 해당합니다. 감정금액 십억 사천에 감정이 되었고 지금 현재 최저가는 사십구 퍼센트인 오억 구백구십팔만 사천원에 삼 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삼 차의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자, 매각물건 현황을 한번 보시면 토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을 하고 면적이 칠십 평입니다. 그리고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일 층과 이 층, 삼 층, 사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 층은 계단실과 조그마한 창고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면적이 삼 점 이오 평입니다. 이, 삼, 사 층은 모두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네 가구, 면적이 사십이 점 일일 평, 삼 층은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면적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사 층 같은 경우에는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면적이 이십육 점 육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면적이 백십사 점 공팔 평으로 보시면 되고, 제시외를 보시면 옥상과 다락이 있고, 어, 이 부분이 면적이 상당히 크게 차지를 합니다. 이십오 점 이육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모두 매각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임차인 내역을 한번 보시면 임차인이 총 아홉 명이 있고요. 지금 여기 현재 정보지상으로는 열한 명이 나오는데, 어, 여기에는 중복된 부분도 있고 미상인 부분도 있어서 총 열한 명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아홉 명 전체적으로 대항력이 없는 상태이고요. 또 대항력은 없지만 또 이런 부분 보증금이 많이 걸려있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명도할 때 상당히 저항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임차인 중에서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도 있고 삼십오 제곱미터도 있고 또 아래쪽으로 오십 제곱미터도 있습니다. 오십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삼십 제곱미터로 되어 있는 부분은 어, 전체 이 층이나 삼 층, 사 층 중에서 조금 적은 부분이 삼십 제곱미터로 되어 있고, 어, 또 일 호, 사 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제곱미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칠일 건저당권이 말소 기준 등기고요. 이후에 인수해야 되는 사항은 없습니다. 지금 임차권 등기를 해놓은 부분 팔천오백만 원 이 부분이 한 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물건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본건이 위치하는 곳이 여기고요. 물건지 주변으로는 이쪽으로 해서 모두 다가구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건지에서 왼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반도 유보라 사 차 아파트이고 아래쪽으로 반도 유보라 삼 차 아파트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정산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지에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부산 지하철 부산대역 양산캠퍼스역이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 역에서 물건지까지는 약 한 육백 미터 정도의 거리에 본건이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물건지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쪽 지역이 상업지역에 해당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물건지에서 이쪽 상업지역을 이용하기에도 상당히 괜찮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이 대략적으로 팔억 팔천에 많은 매물들이 나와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이 구억 오천이나 십억 오천의 매물도 나와 있고, 아, 이쪽 위쪽으로 보시면 이쪽 부분은 매물이 팔억 오천과 팔억 칠천의 매물이 나와 있는 그런 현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물건지 주변으로는 팔억 팔천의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고, 위쪽으로 보면 팔억 오천에서 팔억 칠천, 이쪽 아래쪽으로 보시면 십이억 팔천이나 십삼억 오천만 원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는 그런 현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팔억 오천에서 팔억 팔천만 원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는 그런 현황이고, 어, 급매물로 칠억 구천에 한 건이 나와 있는 그런 현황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디스코를 통해서 그동안 거래됐던 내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래쪽에 있는 이 물건이 이천십팔 년 구월에 평당 천이백칠만 원에서 팔억 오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그리고 위쪽에 있는 부분, 물건지 바로 위쪽에 있는 부분, 이 부분이 이천십구 년 이월에 평당 천삼백삼십삼만 원에서 구억 이천에 거래됐던 내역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물건지에서 위쪽으로 쭉 한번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평당 구백삼십삼만 원에서 약 칠억 정도에 거래됐던 내역이 있습니다. 면적도 오늘 물건하고 비슷한 면적이고, 이 부분은 연식이 약 한 일 년 정도는 더 되어 보이는 그런 연식인데 칠억에 거래됐던 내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식이고 이천이십사 년에 거래했던 이 물건은 이천십육 년식이니까 약간 비교해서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물건지 주변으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있었던 거래 내역을 한번 보면 지금 이 물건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거래했던 이 물건이 팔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물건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이 물건이 팔억에 거래됐던 내역이 있고, 어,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게 되면 네이버에 나와 있는 매물들이 대략적으로 팔억 오천이나 팔억 팔천의 매물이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상태고, 또 급매물로 칠억 구천이 한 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입찰할 때 참고적으로 해서 한번 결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오늘은 양산시 물금읍 범어리에 있는 다가구주택 물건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물건은 건물의 외관도 좋지만 내부 모습도 깨끗한 물건으로 보이기 때문에 낙찰 후 특별한 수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지만 명도 부분에서 또 상당히 저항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물건을 찾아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